안녕하세요. 스카이워커입니다. 자, 오늘 하루는 뭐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지금 제가 방송을 녹음하고 있는 시간은 이월, 아, 이, 이월이 아니죠. 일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예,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자, 먼저 오늘 주제에 앞서서 비트코인 상황 먼저 또 체크해야겠죠. 자, 이 앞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가격이 어, 어제 그 트럼프 취임식 날 등했다가 다시 급락해서 지금 일봉 차트상으로는 뭐 요렇게 아직은 뭐 상승 기류인 것 같죠. 예. 오일선, 뭐 그다음에 이십일, 이십일선, 사십일선, 단기, 중기, 장기 이래서 예. 원래 정, 어, 상승 배열로 가는 것 같은데, 가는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예, 어제, 어제 이게 급등했다 급락 오 점 칠 퍼센트인가 급락해서 다시 지금 어, 횡보하는 구간으로 접어든 것 같아요. 예. 이게 변동이 없이 지금 일, 한 시간 봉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너무 늦게 이 비트코인 시장에 뛰어드는 바람에 예, 크게 재미도 못 보고 계속 지금 수수료만 날리고 있는 상황이라 어, 뭐, 예, 지금 비트코인 뉴스 쪽에 보면 뭐 여러 가지 뉴스, 아, 참 뉴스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뉴스. 예, 비트코인 뉴스인데 대부분 다 뭐 지금 트럼프 취임식 날 있었던 어, 일, 일련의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신고점을 그때 트럼프 취임식 날 거의 신고점을 갱신했죠. 십만 구천 달러 어, 신고점 갱신했고, 어, 갱신, 개, 개, 신고점 갱신하고 다시 떨어졌죠 또. 예. 근데 그 떨어진 이유가 이제, 어, 취임식 날 연설에 취임 연설 <laughs> 취임 연설 내용에 예, 암호화폐 관련 언급이 전혀 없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그 시장 심리가 또 급냉하면서 예, 가격이 어, 오 점 칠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뭐 그런 이런저런 얘기들이 대부분 다 뭐 비트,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날에 관련된 얘기가 <laughs> 많습니다. 예. 아, 그리고 뭐 그 뭐 아시는 분 아시지만 그 트럼프 대통령 밈코인도 예, 급등했다 그러죠. 예. <laughs> 이, 이런 그런 코인이 막 급등한 걸 보면 참 신기하긴 신기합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어, 뭐 제 투자도 뭐 별반 다를 게 없죠. 예, 영 점, 아, 영 점 영일 퍼센트 줄었네. 영 점 사삼이니까. 예, 사삼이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 줄었고 계속 지금 팔아서 뭐 거의 없어요. 지금 계속 셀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여기 보시면 계속 셀만 했죠. 예, 그래서 거의 지금 뭐 비트코인 보유량이 없는 상황입니다. 뭐 아직은 그렇게 비트코인이 아, 아직 그 추세가 바뀌지 않은 것 같, 않은 것 같아서 예.
아마 그래서 계속 그 셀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뉴스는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 할 방송은 어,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아, 감기가 안 나서 큰일 났네. 예. 죄송합니다. 그 DeepSeek라는 LLM 모델이 새로 출시가 됐죠. 얼마 전에 출시가 됐는데, 예. 저도 처음에는 뭐 관심을 크게 안 가졌어요. 이게 뭐 여기 적었지만 중국 오픈 소스 모델이기 때문에 중국산이라고 하고, 또 Open AI의 그 샘 알트만이 한번 트위트 했었죠. 왜냐하면 그 DeepSeek가 누가 이제 DeepSeek를 사용했는데 DeepSeek가 이제 답변에 자기가 Open AI, AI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단, 했다는 거죠. 예, 내용에. 그게 이제 트윗이 올라오니까 그 내용이 이제 X에 올라오니까 샘 알트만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한 소리 했죠. 예. 뭐 정확한 내용을 워딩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워딩이 생각 안 나는데, 아무튼 뭐 이 Open AI가 오리지널이고 DeepSeek가 짝퉁이다. 뭐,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얘기했죠. 예. 아무튼 그걸 그 내용을 보면 뭐 DeepSeek가 트레이닝 할 때, 예, Open AI의 그 뭐 어떤 내용을 쓴 것 같기도 하죠. 왜냐 그랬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무튼 예, 그래서 저도 그게 어 뭐 크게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근데 그 얼마 전에 원래 그 DeepSeek가 뭐 설명해 드리면 중국 오픈 소스 LLM 모델이고, 어, DeepSeek라는 그 회사를 위키피디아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국 항저우에 본사를 둔 중국 인공지능 회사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원래는 그 초기 나왔던 게 이제 뭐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브이쓰리가 나왔을 때 좀 유명해졌습니다. 이름이 좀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여기 벤치마크 내용을 보시면 어 가장 진한 게 이제 DeepSeek 브이쓰리고, 어 여기 보면 지피티 포 오 오월 십삼 일자 버전도 있죠. 그 다음에 Claude 삼 점 오 소넷도 있고, 예. 그걸 다 뛰어넘었어요. 보시면 이게 다 예. 엠엠엘유 프로에서도 다 뛰어넘었죠. 예. 지피티 포가 요거니까 칠십이 점 육 점이니까 뛰어넘었죠. 이것도 뛰어넘었고, 아, 지금 보니까 소, 소넷보다는 조금 떨어지네요. 삼 점 오 소넷보다는 떨어지죠. 예, 이것도 삼 점 오 소넷보다 좀 떨어지고, 어, Math 오백에서는 뭐 제일 높고 구십이 점, 그다음에 삼십구 점 제일 높고 오십일 점 육 제일 높고 사십이 점. 그래서 뭐 지피티 포 오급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던데, 뭐 아무튼 이 벤치마크 상에서는 뭐 한, 한 두 개 정도는 소넷이 좀 나은데 나머지는 다 아, DeepSeek 브이쓰리가 제일 높은 걸로 예, 나와 있죠. 그러고 나서 인제 뭐 이렇게 저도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다음에 인제 며칠 전에 알원이라는 모델이 이제 출시를 또 했어요. 이 알원 모델이. 알원 모델은 OpenAI 오원급이다 이렇게 예, 얘기를 하던데 여기 보시면 자 벤치마크 내용이 있는데 여기 어, 파란색 빗금 친 게 DeepSeek 알원이고 회색이 오원 십이월 십칠 모델입니다. 그러면 이제 비교를 해보면 거의 동급이죠, 동급. 이렇게 보시면 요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지는데 예, 지피큐에이 다이아몬드 이거, 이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거만 좀 떨어지고 요거 좀 떨어지고 요거는 조금 앞서고 요것도 약간 뒤처지고 요건 거의 똑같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거의 뭐 오원에 가까운 예, 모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벤치마크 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알원이란 건 뭐냐면 R, R이 저기 R이 뜻하는 게 아, reasoning, reasoning 모델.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오원에서는 뭐 thinking이라고 그랬죠. 보통 thinking 모델, 추론 버전인데 같은, 같은 맥락 같아요. reasoning 이렇게 해서 뭐 역시 어, 추론하는 모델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알원이 제가 나오고 보니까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제가 지금 오원을 못 쓰잖아요. 제가 지금 tier가 안 되기 때문에 오원을 지금 못 쓴단 말이에요. 오원 미니까지 쓸 수 있는데. 근데 알원이 만약에 오원급이다 그러면 써봐도 좋잖아요. 예. 그 정도 급, 급이 되니까 뭐 지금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어, 오원을 지금 그 등급이 낮아서 못 쓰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알원이 그 오원급이니까 어, 좀 대체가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저도 관심 갖고 어, 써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살펴보면은 여기 또 다른 그 벤치마크 내용인데 여기도 보면 음, 알원 제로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게 위에 있는 오, OpenAI 오원 미니나 그다음에 오원 버전보다 다 오원보다는 약간 낮은데 어떤 거는 낮고 어떤 건 높고 이런 식으로. 근데 미니보다는 높은 건 맞아요. 미니보다 높고 예, 이렇게 식으로 예, 벤치마크, 벤치마크 내용이 있고요. 아, 이거 Code Force 이거는 좀 낮네요. 이게 좀 낮네. 예. 이것도 좀 낮네. 아무튼 뭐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낮으니까 상세하면 뭐 비슷한 등급의 모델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여기도 뭐 벤치마크 내용도 있고, 여기도 어, DeepSeek 알원이 상당히 높은 점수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주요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오픈 소스 LLM이다. 뭐 오원이나 뭐 OpenAI 오원이라는 모델들은 오픈 소스는 아니잖아요. 근데 DeepSeek는 오픈 소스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도 Hugging Face 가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아서 쓸 수 있어요. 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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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ging Face 아니다. 겟, GitHub 가면 이 공개되어 있거든요, 모델들이. 그래서 다운받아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비용이 저렴합니다. 예, 그래서 오원 대비해서 뭐 이, 삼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엠아이티 라이센스이기 때문에 예, 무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여기 뭐 엠아이에스, 엠아이티 라이센스가 잘 몰라서 저도 한번 이거를 뭐 과연 어떤 내용인가 싶어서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예, 답변 놨던데 여기 보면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예, 이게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제 라이센스라 판매도 가능한 거죠. 예. 근데 여기 뭐 중요한 조건 요것만 지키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의 그런 그 사용, 사용 허가가, 어, 사용 허가 뭐 이 라이센스를 갖고 있으니까 어, 상당히 좋죠. 예, 가격도 싸고 그 소프트, 그 개발 AI 개발하신 분한테는 뭐 상당히 도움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델인 것 같긴 한데, 자, 이건 제가 어, 요거 어, 강의하려고 미리 이 DeepSeek R1 모델을 갖고 어, 몇 번 돌려봤어요. 예. 근데 비용이 보시면 지금 한 제가 한 저희 그 일반적으로 투자 판단하는 그 기준으로 해서 한 세 번, 네 번 돌렸거든요. 근데 비용이 보시면 영 점 영 점 영오잖아요. 나간 게. 그 Claude 삼 점 오 소넷만 해도 여덟 번 돌리면 일 달러니까 네 번 돌리면 영 점 오, 영 점 오. 그러니까 하나에 일, 하나에 영 점 일, 일 조금 넘죠? 영 점 일 달러 조금 넘죠? 근데 이거는 세 번 돌렸는데 불구하고 예, 영 점 영오잖아요. 그럼 엄청 싸다는 얘기죠. 예, 엄청 싸다는 얘기니까. 아무튼 가격은 쌉니다. 제-, 제가 써봤는데, 잠깐 써봤는데. 예. 그래서, 그래서 저같이 그 지금 오원, 오원을 못 쓰는 사람, 뭐 등, 급이 안 돼서 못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DeepSeek R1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지 문제는 뭐냐면 Made in China니까, 예, 아시죠? 예.
예, 개인정보 이슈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아, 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좀 있긴 있죠. 예, 예. 워낙 그런 쪽으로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예. 근데 뭐 그게 그런 걱정은 아니라면 뭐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미 쓰고 있, 써 봤고 테스트 해봤거든요. 굉장히 또 저, 저 좋은 점이 코드 쓸 때 이 모듈을 OpenAI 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따로 여기 모드, 모듈을 import 안 해도 돼요. OpenAI 그 모듈 그대로 쓰기 때문에 코드도 뭐 그대로 따라갑니다. 예. 그러니까 쉽죠? 예. 단지 이제 여기 그 base 유알엘, 유알엘 요 부분만 적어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코드도 뭐 OpenAI 거기가 똑같으니까 예. 어, 써보시는 것도 <laughs> 좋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 어제 그, 그걸 했었잖아요. 지금 이 코드가 뭐냐면 요 앞전에 했던 그 AI backtrading, 예, backtrading 테스트 그 코드에서 이제 AI만 바꿔놓은 건데, 그 코드만 바꿔놓은 건데, 그 저희가 아홉 개 모델 했잖아요. 거기다 하나 더 달아붙일 거예요. 지금 DeepSeek를 지금 이 하, 예, 지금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하나 더 달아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 끝에다가 끝에다가 DeepSeek R1 칸을 하나 만들고 어, 똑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코드는 똑같죠? 어, 코드 똑같이 예. 아, 테스트했던 그 코드 그대로고요. 예, 단지 모델만 여기 보시면 예, DeepSeek로 어, 바꿨습니다. DeepSeek Regional, 예, 모델명이 DeepSeek Regional이라고 나와 있더군요. 이렇게 해서 요거 그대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결과가 예, 나왔죠. Buy 칠십 퍼센트, buy 칠십 퍼센트. 이유는 여기 있고요. 일단 이유를 복사를 해서, 자, 이게 여기가 참, 어, buy 칠십 퍼센트. 그래서 이유를 보면 여기는 음, 지수들 계산해 주네요. 예, R, 그 윌리엄 R 계산도 해주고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라고 말해요. 아, 가격은 어, 정확한 어, 지수의 숫자는 가르쳐 주지 않고 삼십 이하라고만 하네요. 예. 볼린저 밴드도 근처에 있고 해서 이런 이유로 buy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면 상당한 포지션인데 칠십 퍼센트를 예, buy하라고 이렇게 예, 추천을 하네요. 예. 그 보자. 저희가 아까 아, 일봉 데이터 좋죠.
열두 개를 빼야 되니까 요거 요 정도 선이거든요. 요 정도 선. 요 날까지 해서 테스트 이거 거기 투자 판단 받은 거니까 어 여기도 보면 칠십 퍼센트를 buy를 하라고 했으니까 다음 날은 떨어졌는데 올라갔으니까 이게 또 뭐 판단이 맞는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요즘 앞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그건 모르겠어요. 예. 근데 어 다른 모델들하고 비교하면 예, DeepSeek가 buy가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Gemini 이 점 공 Flash Thinking 버전, 추론 버전이 buy 육십오 퍼센트, Gemini 일 점 오 Pro도 buy, 일 점 오 Flash도 buy, 그 다음에 Claude 삼 점 공 Opus도 buy, 예, 그렇게 전부 buy죠. 예, buy 비율이 많아요. buy 비율이 많다는 거를 보면 예, 그, 이때 당시에 buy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아무튼 뭐 어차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단편적으로 한 번만 해서 이렇게 투자 판단 받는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어떤 모델이든 좀 써봤어, 써서 일정 기간 동안에 투자 판단을 보고 내 수익 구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어쨌든 오원급의 모델을 음, 쓸 수 있다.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다. 이 점은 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드도 뭐 간단하고 하니까 음, 기존에 뭐 쓰시던 분들도 쓰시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예, DeepSeek 어, R1 모델, 예, 추론, 모-, 추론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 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높은 곳으로 날아가는 꿈이야. 스카이워크 하늘을 가르는 장면. 자동매매 프로그램 멋지게 돌아가. 손 안 대고 이룬 성공의 찬란함.